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기도하는 한 사람. 왜 안 따라해 수호는? 자, 기도하는 한 사람. 음, 아직 우리 수호가 우리 주사랑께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 다 따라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기도하는 한 사람. 아멘. 오늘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나만 홀로 남았으나. 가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우리는 잘못된 착각에 빠질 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 나만 혼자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나만 혼자 하는 것 같은 생각. 백성들에게 자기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주의 종이 목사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유 나만 일하는 것 같아. 나만 기도하는 것 같아. 나만 찬송하는 것 같아. 나만 봉사하는 것 같아. 나만 나만 혼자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그 기도하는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불의 역사를 이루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존 낙스라는 사람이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더 강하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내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 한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말로만 생각만 갖고 움직이지도 않는 그런 사람보다 강하다는 거예요. 그게 아무리 많은 사람이 많은 무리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엔 그 기도하는 헌신하는 그 한 사람이 더 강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지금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시켰어요. 기도하는 한 사람 이렇게 시켰지만 여러분들 내가 한 사람이다라는 이 얘기, 자기 스스로를 가르칠 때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젖먹이의 어린아이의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셔요. 어쩌면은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린 이 예배를 하나님이 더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나만 남았고, 쉽게 해서 오늘 엘리야가 그렇게 말하는 그 이십이 절에 일 대 사백오십, 오늘 문자로 일 대 사백오십, 사백오십 대 일로 싸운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기도하는 한 사람은 사백오십 명보다 강하며, 아멘. 팔백오십 명보다 강하고, 아멘. 기도하지 않는 그 민족보다 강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를 하시는데요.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봤더니 하나님은 한 사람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한 사람의 중요성. 어쩌면은 이 엘리야가 혼자 하는 거, 혼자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뒤 후반부에 보면은 이제 혼자 기도합니다. 혼자. 그 바알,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이 다 갈멜산에 모여서 막 저들의 신을 향해서, 바알을 향해서, 아세라를 향해서 부르짖지만 아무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팔백오십 명이 멈추고 이제 누가 기도합니까? 엘리야 혼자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혼자 어떻게 기도합니까? 오늘 본문에 삼십칠 절 말씀해 보니까 삼십육 절부터 읽어볼까요? 삼십육 절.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되심과 내가 주의 종이 됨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데, 혼자 뭐라고 기도합니까? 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저들의 하나님이 저들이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 깨닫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의 종이라는 것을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 주의 말씀대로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저들로 알게 하옵소서. 아멘. 자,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이 모든 것이 아이고 나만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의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은 하나님을 나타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됨을 여러분들이 선포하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진 것을 믿고 나가는 이 시간이 그 한 사람, 여러분 예배하는 한 사람, 기도하는 한 사람이 중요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칠 절에 연이어서 기도하십니다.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아멘. 이게 간구하는 기도예요. 혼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기도하는 이 엘리야의 기도의 능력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드디어 삼십팔 절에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할렐루야, 불이 내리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삼위 하나님을 움직이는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내게 응답해달라는 성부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지금 엘리야가 올려드리고 있죠.
두 번째는 보니까 이 엘리야가 행위를 하는데 송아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두 송아지를 각 이쪽 송아지는 바알 아세라를 향해서 이쪽 송아지는 바로 하나님을 향해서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만나서 그분을 그분 그러니까 그분이 번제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보세요. 똑같은 번제물인데 하나는 어떤 송아지요? 바알과 아세라를 향한 번제물이요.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번제물이에요. 여러분들 바로 이 송아지의 이 모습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송아지가 드려짐은 결국은 바로 기도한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 열방을, 열방을 위한 제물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로 하여금 저들에게 선포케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쪽 송아지는 뭐냐? 가짜 예수들이죠. 가짜 예수. 응답이 없는, 역사가 없는, 우리가 분명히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가운데 십자가 달리신 것이 여러분들 통해서 바로 증거로 나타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희생이 어땠습니까? 타서 번제로 드려지는 이 모습을 우리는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는 바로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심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바로 이 갈멜산의 제단에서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또 성령님의 역사를 알 수 있죠. 불의 응답이 성령님의 역사 아닙니까? 결국은 기도하는 한 사람은 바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제물 되심과 불의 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로 우리 가운데 증거로 나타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들에게 어떻게 기도합니까? 저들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해달라, 내가 주의 종이 됨을 알게 해달라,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알게 해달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바로 기도한 한 사람은 바로 삼위 하나님의 그 역사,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불로 역사하신, 인도하심, 교통하심의 역사를 우리가 바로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나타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정말 수, 여러 번 설교를 했지만 이번에 말씀을 대할 때는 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눈에 딱 나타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삼위 성부, 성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우리 기도 가운데 바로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서론에 제가 뭔 얘기를 했어요? 바로 이 엘리야의 기도 제목 뭐였다고요? 하나님 되심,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누구신가, 성부 하나님이 누구신가, 성자 예수님이 누구신가, 성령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기도하는 여러분들 통해서 저들에게 깨닫게 하시고 저들에게 나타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가운데 사랑하셔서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오게 하신 하나님을 바로 오늘 갈멜 제단에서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희생양 되셨고 희생양이 되심과 동시에 성령의 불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앞에 저들이 다 보여준 거예요. 저들 앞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그 한 사람, 주의 종, 기도하는 그 엘리야가 누구인가를 저들에게 분명히 보여줬다는 사실입니다. 그뿐입니까? 그 말씀이 이루어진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삼십육 절에 보니까 그 엘리야의 기도 제목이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되심과 주의 종이 됨과 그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아멘. 자, 현재 시점으로 볼 때 오늘날 정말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 누구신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예수, 예수님, 마치 불의 역사를 나타내시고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냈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을 우리는 오늘 갈멜 제단에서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분명히 보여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뿐입니까? 바로 기도하는 엘리야의 그 역사를, 그 엘리야가 기도할 때 응답됨을 저들이 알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엘리야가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삼십칠 절에 기도했더니 삼십팔 절에 응답이 나타나는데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와 물, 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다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번제 모든 걸 핥아버렸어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없었다면은 결국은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없는 사실을 우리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구약의 이, 이 본문을 통해서도 바로 예수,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구원받는 자가 천국 백성됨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뿐입니까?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삼위 하나님을 증거로 나타냈고 주의 종의 그 능력을 바로 이것을 통해 나타내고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나타냈더니 삼십구 절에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아멘. 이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기적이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기적, 기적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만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이것을 보고 영광 돌리는 이 역사를 우리가 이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요, 바로 우리가 우리에게 나타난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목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에 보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일어나 걷고 뛰고 놀라며, 그리고 그가 성전을 향해서 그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하고 그냥 구걸하던 그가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뭡니까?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 많은 사람들이 보고 기이 여기며 놀라는 역사가 있었어요. 왜요? 그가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모습 속에 어, 저 사람이 사십 년 동안 저 성전 문 앞에서 어? 구걸하던 앉은뱅이 아니야. 근데 어, 저 사람이 어떻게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아, 알고 봤더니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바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일어나 걸으라 했을 때 그 이름 보고 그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의 능력이 나서 걷고 뛰었대. 그리고 하나님을 찬, 찬양했대라는 소식이 저들 입가에 입가에 전해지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우리는 기도하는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말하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을 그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 나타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들이 하나님이 누군지 그냥 오락가락하는 거예요. 머뭇머뭇할 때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을 보세요. 아, 이십 절에 보세요. 갈멜산으로 모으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저들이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니까 양다리 걸치고 여기 갈까 저기 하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판단하라는 거죠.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우리 양다리 걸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들 바울은 누구, 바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저들은 죽은 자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전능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사랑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시고 나중에 함께 하실 영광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지금 저들이 그렇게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삼십구 절에 여러분들 이 일이 기도한 한 사람을 통해서 나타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무슨 큰 기적을 바라고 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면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자가 눈을 뜨고 그것만 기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되심을 나타내고 우리가 그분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된다는 것 그 자체가 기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혼의 소중함을 우리가 어디서 느낍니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천하보다 예수 믿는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것이니, 하나님의 마음이니, 하나님의 그 가슴에 품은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제가 중국에서 이런 예화를 들었어요. 한 사람은 돈이 많습니다. 한 사람은 돈이 없어요. 병들었어요. 정말로 못생겼어요. 장애를 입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이 아, 우리가 보기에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돈도 많고 뭐 잘생기고 이 모양 저 모양 다 능력 있는 사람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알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그 나라 백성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바로 기도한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분명히 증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잘못된 예수 그리스도, 잘못된 하나님, 잘못된 성령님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돈의 물질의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건강의 하나님. 우리가 자꾸 그것을 그냥 자꾸 그냥 어? 우리나라가 못 살고 힘들고 어려울 때 그 하나님은 그럴 때는 그런 역사를 나타내죠. 정말 병든 자를 일으키고. 그러나 그것이 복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인 줄 알았더니 어떻게 됩니까? 점점 기독교가 타락하지 않습니까? 그냥 기독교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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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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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 기적, 기적. 기적이 안, 안 일어나니까 하나님은 어디 갔다, 어디 갔냐, 하나님 어디 갔냐. 오늘 갈멜산의 이 역사를 통해서 기도한 한 사람의 중요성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엘리야의 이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나타냈고 예수님을 보여줬고 성령님의 역사를 분명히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하나님, 그는 정말 하나님이시다, 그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누구를 통해서? 기도하는 엘리야를 통해서, 예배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가끔은 우리 연로하신 우리 박 집사님이 아휴 내가 뭐 하는 게 있어 이렇게 생각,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누구보다도 예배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엔 강하다. 할렐루야. 그 기도하는 한 사람, 예배하는 한 사람, 찬양하는 한 사람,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박수치며 찬양하는 우리 박 집사님을 누구도 약하다 할 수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이 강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능력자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나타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능력자라는 거예요. 아멘. 마지막으로 사십 절에 사십 절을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사십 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저희를 기손 시냇가로 데려다가 거기서 다 죽이니라. 여러분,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네? 수요일 날에도 제가 이 시편 일 편의 육 절 얘기했죠. 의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한다. 악인은 다 죽는 거예요. 기손 시냇가로 나가서 팔백오십 명 다 죽여버렸어요. 누가요? 기도한 한 사람이. 기도한 한 사람에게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가 스스로 생각할 때는 백성들에게 나만 남았어요. 나만 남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도하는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셨어요. 그리고 결국 어떻습니까? 그 사탄을 발 아래 밟아버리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우르르 나오는 그 팔백오십 명의 그 바알 아세라 선지자 앞에서 얼마 기가 죽었겠냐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저들은 오늘 본문상은 사백오십이라는 표현했지만 그러나 바알과 아세라 세상은 팔백, 팔백오십 명이에요. 이십이 절에 나만 홀로 남았고 저들은 사백오십 명이 되는데 걱정이 태산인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그 갈멜 제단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했어요. 그 기도한 한 사람을 통해 결과적으로 어땠습니까? 사단은 결국은 기도한 한 사람을 통해서 다 죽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우리가 능력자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능력자라는 거예요. 바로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능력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엔 물권 있고 뭐 건강하고 막 모든 것을 하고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그냥 보기, 보기 좋고 럭셔리하고 이런 분들이 능력자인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오늘 금요제단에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능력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오늘 기도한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민족보다 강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바로 기도한 한 사람을 통해서 삼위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 저들에게 증거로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팔백오십 대 일뿐만 아니라 그 아합왕, 그 외 막 대신들, 그 외 온 백성들 앞에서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을 벌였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그 사람이 누군가를 선포했고 그 능력을 가서 팔백오십 명을 다 기손 시내가에서 다 죽임으로 말미암아 정말 진정한 능력자가 누구임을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 보여줬다.
저 여러분들이 그 능력자임을 믿고 여러분들이 절대로 아우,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이거는 겸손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능력, 능력자임을 우리가 보여주려면은 바로 우리가 바로 그런 능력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구원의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에? 지금 엘리야를 구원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구원한 거예요. 영적으로는 바로 열방을 다 구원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바댜의 묵시를 통해서 뭘 깨달으세요? 오바댜의 그 예언이 뭡니까? 바로 복음의 예언 아닙니까? 오바댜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했던 것처럼 오바댜는 바로 기도하는 한 사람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기도하는 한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홀로 기도한다는 것 같이 생각하지만 네가 홀로가 아니란 것을 분명히 보여줬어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하는 한 사람에게 또 후유, 영적 후유증이 온다는 거예요. 십구 장에 보면은 십구 장에 또 이 엘리야가 죽여주세요 그러면서 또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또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런가? 사단은 우는 사자같이 그냥 삼킬 자를 또 찾아다니면서 그냥 잡아먹으려고 막 딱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 이세벨이라는 그 왕비를 통해서 엘리야 저놈 잡아라 현상금을 걸어놓은 거예요. 저놈 잡, 잡아서 현상금 저놈 잡아서 죽이는 자에게 내가 상금을 주겠다, 높은 권세를 주겠다. 그러니까 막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도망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나 죽여주세요, 죽여주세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얘기하는 나 홀로 남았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순간순간 영적 후유증이 온다는 거예요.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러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역사하십니다. 야, 너 혼자 아니야. 네가 보기엔 혼자 같지만 지금 이곳저곳에서 바알의 무릎 꿇지 않고 사단의 무릎 꿇지 않는 영적인 능력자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칠천 명이나 있어. 이 칠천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나만 홀라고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이 전 세계에 복음을 향해서 기도하는 능력자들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우리가 영적 네트워크로 저들과 자꾸 영적 네트워크가 돼서 아, 나는 혼자가 아니다. 우리 주사랑께 난 혼자가 아니다. 서로 네트워크가 걸려 있어요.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물처럼 네트워크를 이룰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더 강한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으로 뭉쳐야 사는 거예요. 서로 합력하고 서로 힘을 내서 사탄이 까불 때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십시오. 너 혼자가 아니다. 주변에, 네 주변에 사랑은 어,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개수가 너 혼자 아니야. 네 옆에 조영애도 있고 어? 황수호도 있고. 하나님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이름 부른 게 하나님 역할을 해본 거예요. 네 옆에 이 꼬마 이 상욱이도 있다라고 하나님 말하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믿음 지킬 때, 끝까지 기도할 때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서로 연결돼 가지고 그 누구도 흔들리지. 전도서 사 장에 보면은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기도의 네트워크를 이루니까 서로 간에 탁탁 연결돼서 딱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한 사람을 들어도 못 넘어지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하는 한 사람이 더 이상 한 사람이 아니라 네 주변을 바라보라. 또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있지 않느냐. 그들과 네트워크를 이뤄서 합심하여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은 바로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할렐루야. 그 합력이 바로 기도한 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혼자일 때는 외롭죠. 저도 지금 혼자 목회하면 못해요. 근데 우리 사모님이 있어요. 또 두 자녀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상욱이가 있고, 우리 권사님이 있고, 우리 집사님이 있고, 이번에 수호도 보내주고, 우리 또 우리 부목사님이 계세요. 우리 애들이 엊그저, 어저께 그러더라고요. 아빠, 최 목사님 대단하신 것 같아. 어쩌면 저렇게 어, 팔 년 동안 마음도 변하지 않고 저렇게 열심히 교회 헌신하셔. 어? 다 그냥 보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제 우리 상욱이도 그러잖아요. 아, 우리 상욱이 어쩌면 저렇게 예배 잘 드려. 어쩌면 저렇게 찬송도 잘해. 요즘 좀 덜하지만 어? <laughs> 말하는 거. <laughs> 얘는 솔직해서 좋아. 많이 열심히 안 했대도. 어찌됐든 우리 상욱이가 목사님도 힘이 되는 겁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합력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우리 부목사님이 계시니까 제가 외국도 마음 놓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 수호가 있으니까 이제는 아, 운전 또 해줄 사람이 있으니까 아, 또 내가 어? 사역하는데 마음껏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는 나는 기도하는 한 사람이다. 아멘. 나는 기도의 능력자다. 아멘. 그리고 우리 우리 하나하나가 뭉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 되심과 내가 주의 종 됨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 이 세 가지를 기도해야 돼요.